에스더 4장 13절에서 16절을 읽겠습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네, 이 시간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하길 소원합니다. 오늘 에스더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이죠. 이 부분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에스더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보고 있습니다. 에스더서에서는 하나님이라는 말이 전혀 나오지 않죠. 그런데 가장 오늘 이제 하나님의 하나님이라는 게 간접적으로 드러나는 부분이 오늘 본문입니다. 성경의 한 책에 이게 하나님의 역사다 이렇게 기록되게 된 아주 분명한 부분이 바로 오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역사를 우리가 보고 우리의 정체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은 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되길 소원합니다. 하만이 힘을 써서 페르시아의 온 유대인을 죽일 조서를 내리게 했습니다. 그게 3장 13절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12째 달 곧 아달월 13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하만이 이것을 위해서 엄청난 금액의 돈을 같이 주면서 이렇게 왕의 마음을 회유했던 것을 보았습니다. 이 조서가 그리고 이제 실제로 내려진 거죠. 그러고 나니까 유대인들이 어땠겠습니까? 절망했습니다. 모르드개는 어떻게 반응합니까? 4장 1절에 보면 옷을 찢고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씁니다. 아주 슬픔을 표현한 것이죠. 그리고 나가서 대성통곡합니다. 그리고 베옷을 입고서 이제 왕 거의 앞에까지 자기가 갈 수 있는 최대한 앞에까지 가는데 대궐 앞에 갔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대궐 문 앞에. 그러니까 그 복장을 해서는 대궐까지는 들어갈 수 없었기 때문에 그 앞에서 이제 울면서 머물러 있는 겁니다. 이 소식이 이제 에스더에게도 전해졌고 사실 조서가 이제 전해진 것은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던 것 같습니다. 이 묘사를 보면.
에스더가 시녀를 통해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듣고 이렇게 오고 가는 정황 속에 오늘 모르드개의 말이 나온 것이죠. 무수한 많은 유대인들도 모르드개처럼 이렇게 옷을 찢고 재를 뒤집어 쓰고 애통하며 울고 부르짖었습니다. 그리고 금식했습니다. 이 소식을 에스더가 들었을 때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그때 이제 모르드개는 가서 왕에게 어떻게 간언을 하도록 이렇게 말을 하지만 에스더는 현실적으로 그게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모르드개에게 그 이야기를 전합니다. 왕 앞에 우리가 함부로 나갈 수가 없고 자기 자신도 함부로 나갈 수가 없고 왕이 자신을 부른 지 이미 한 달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왕의 그런 관심에서 에스더는 좀 멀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 처지를 모르드개에게 알리죠. 그때 모르드개가 전한 말이 13절입니다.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사실 너무 이렇게 좀 너무 무서운 협박조의 말이죠. 에스더는 사실은 아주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을 해서 말을 전한 겁니다. 자기 처지가 실제로 그렇고 그 처지가 그렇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할 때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사실은 모르드개가 너무 무리한 요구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모르드개가 그 현실을 알면서도, 이 사람도 정치인이기 때문에 잘 알면서도 다시 일침을 놓는 겁니다. 너도 유다인 아니냐? 결국엔 너도 이 피해가 너에게로 돌아갈 거다. 이렇게 말하죠. 근데 이거보다 이제 뒤에 이어지는 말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사실 이건 좀 더 이렇게 그 경각심을 일깨우고 더 이렇게 조급하도록 만들기 위해서 한 말이고, 그 뒤에 말이 훨씬 중요한데 14절을 우리 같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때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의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인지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네, 여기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모르드개가 가지고 있는 믿음. 물론 이제 모르드개가 완벽한 신앙이냐 그러면 또 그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신자로서 가지고 있는 신앙, 이 사람이 하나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믿음이 무엇인가 하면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어떻게든 구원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을 받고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어떻게든 구원을 받을 것인데 거기에 역사에 동참할 거냐 마냐 이걸 결정하라는 겁니다. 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그러니까 이 마음속에 뭐가 또 들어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그 자리에 두셔서 일하게 하신다. 이게 두 가지 있습니다. 모르드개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구하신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일하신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거기에 두시게 했을 때 그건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리다. 이게 두 가지가 가지고 있는 모르드개가 가지고 있는 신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일하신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 자리에, 각 사람의 자리에 두셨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에스더가 이의 말에 이렇게 반응합니다. 알았다. 근데 도움이 필요하다. 먼저 유다인들을 다 모아서 3일 동안 금식하면서 기도하게 이렇게 해라. 그리고 나도 그때 기도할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하고 나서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겠다. 그때 이 유명한 말이 나오죠. 죽으면 죽으리이다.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에스더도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뭘 요청하죠? 기도를 요청합니다. 좋아요. 내가 여기에 이 자리에 있으니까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위치를 잘 활용해서 유다 백성들을 구원하도록 한번 힘써보죠. 이렇게 말하지 않죠. 일단 제가 불가능한 일인데 기도를 해주세요. 저도 기도한 다음에 죽으면 죽는다는 심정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죠. 자기가 이 일을 해야 된다는 것을 자각하면서도 그 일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루어진다는 믿음을 가지고 에스더는 그렇게 나아가기로 합니다. 에스더를 모르드개가 키웠던 것을 기억하면 이 둘의 신앙이 이렇게 비슷한 컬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죠. 그리고 이들은 이 기도를 통해서 이런 역사에 동참함으로 실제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이 땅을 다스리는 하나님을 믿는 신자의 모습입니다. 평소에는 어떻게 삽니까? 여느 사람들과 똑같이 삽니다. 그래서 겉으로 봤을 때 신자인지 아닌지 구별이 되지 않죠. 신자는 뭐 이렇게 신자 모자를 쓰고 다니고 신자 티를 입고 다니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다 똑같이 겉으로 보기에 똑같은데 그 속에 있는 믿음이 있는 것이죠. 어떤 믿음이 있죠? 하나님께서 살아서 역사하신다. 그리고 나를 이 자리에 불러두셨다. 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칼빈이 종교개혁을 이끌었던 가장 중요한 사람 중에 하나로 꼽히는데 그도 에스더와 같은 망설임이 있었던 그런 기간이 있습니다. 누구나 수긍할 만한 그런 어려움이 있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에스더의 망설임을 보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 있는 사람이 아니면 주님의 사람이 그런 식으로 하는 게 합당하냐, 이렇게 꾸짖듯이 또는 믿음이 없는 사람처럼 그 사람의 연약함 또는 그 사람의 처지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발만 물러서서 보면 이 에스더의 첫 번째 반응은 누구에게나 나올 수 있는 아주 자연스러운 반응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그리고 법적으로 막힌 길입니다.
물론 어떤 경우는 그 이상으로 한 발을 내딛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불법을 행하라고 권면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이 불의한 하만의 관계로부터 자신들을 지키기 위해서 평소에 하지 않던 예외적인 행동을 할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그걸 어디까지 할 수 있을 것인가? 그것에 대해서는 성경은 사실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규정할 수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리고 사람들을 향한 사랑, 이 기준을 가지고 자기를 때로는 희생하고 또는 통념을 넘어서서 한 발을 내딛어야 될 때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경우 그런 한 발을 내딛는 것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새로운 역사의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 한 예가 윌리엄 윌버포스가 그 당시 통용되던 노예 제도를 비판하면서 적극적으로 저항한 일이 그런 것일 것입니다. 평소에 똑같이 살았고 자신도 그 세계 속에 살았고, 그런데 이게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거기 적극적으로 저항을 했죠. 통념과 저항을 하여서 맞부딪혔습니다. 수많은 사람들과 부딪혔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새로운 역사의 문을 열죠. 칼빈은 참된 교회의 역사를 세우기 위해서 굉장히 힘썼던 사람이죠. 그런데 처음에는 어떻게 했냐면 그 최전선에 나가는 것을 굉장히 부담스러워했습니다. 아마 칼빈의 성격과 여러 가지들이 그것을 부담스럽게 만들었을 것입니다. 칼빈은 그래서 처음에 뭘 하려고 했냐면 학자로서 자기의 역할을 감당하고자 했습니다. 학자로서 있기를 원했죠. 근데 그런 그를 누가 찾아갔습니까? 기욤 파렐이 찾아가서 제네바에서 사역하게 해주기를 요청합니다. 그런데 칼빈이 처음엔 거절을 합니다. 여러 번 거절을 하니까 칼빈이 그때, 아니 파렐이 아주 강력하게 말을 합니다. 어떤 기록에 보면 화를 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 내용은 이겁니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당신의 학문 연구가 하나의 구실에 불과하다고 선언하오. 만약 당신이 이 주님의 사역을 거부한다면 하나님은 당신을 저주하실 것이오. 거의 이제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협박한 거랑 비슷한 느낌의 그런 말을 하죠. 아주 세상 부담스러운 말이죠. 칼빈이 이 말을 굉장히 무겁게 받아들이고 제네바에서 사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때를 회상하면서 칼빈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그때 나는 파렐의 무서운 명령에 감당하기 어렵도록 몸을 떨었다. 그의 음성은 마치 높은 보좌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과도 같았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칼빈도 어떻게 보면 떠밀려 나온 사람입니다. 근데 역사에 남은 사람이죠. 하나님 역사에 동참했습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일과 굉장히 유사한 그림이죠.
파렐은 칼빈보다 먼저 제네바에서 시작하여서 말씀 사역을 감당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칼빈이 거기에 오는 것이 굉장히 유익하다고 여긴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을 아주 크게 말하자면 이제 격려를 해서 그 자리에 놓게 됩니다. 한 번은 이제 칼빈이 거기서 사역을 하다가 추방을 당하는 일이 있습니다. 추방을 당해서 아, 난 여기 아닌가 보다 해서 이렇게 흩어졌던 그 로마 카톨릭으로부터 핍박받아서 떠나온 그런 사람들을 섬기는 그런 교회를 맡아서 합니다. 그런데 다시 이제 제네바에서 상황이 바뀌어서 돌아오게 할 때 파렐이 그때도 어서 돌아오라고 격려해서 그 자리에 세웁니다. 그러니까 칼빈을 세운 사람은 파렐이었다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이죠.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믿고 자신을 부르셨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들의 일이 이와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처음부터 이렇게 부름을 받아서 적극적으로 가죠. 어떤 사람은 떠밀리듯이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사람을 그렇게 손가락질 필요가 없습니다. 다 그 길이 진짜 무엇인지 안다면 그 부담이 얼마나 큰 것인지 알기 때문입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드러낼 수 있을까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에스더서의 역사에서 어떻게 볼 수 있나요? 우리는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에스더서에서도 하나님이라는 말이 하나도 나오지 않지만 이 모르드개가 했던 믿음의 행동, 이런 믿음의 말들, 에스더가 했던 믿음의 말과 행동들, 이것들을 통해서 이 역사가 이 개개인의 역사가 아니라 감동적인 아주 극적인 드라마틱한 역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웨인 바크 후이젠이라는 분이 이런 에스더서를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가 하면 무대 뒤에 계신 하나님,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분명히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인데 무대 뒤에 계셔서 잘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누가 드러냅니까? 이 무대 위에 올라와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 드러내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보는 사람들, 하나님을 보는 사람들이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역할을 맡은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이죠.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무엇을 했습니까? 뛰어난 전략, 강력한 힘으로 그것을 나라를 전복하고 자기들의 뜻을 이루었습니까? 그렇지 않죠. 3일 동안 기도하고 연약한 자로서 가난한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자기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일을 감당한 다음에 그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게 되는 것이죠.
그들 마음속에는 오늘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에 대한 기대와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어떻게 역사하실지 모르는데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분명히 구원하실 것이다. 그리고 나를 그 자리에 두셨다. 이 두 가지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순응한 것이죠. 그들은 다른 사람들과 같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 똑같이 살다가 어느 날 자신들을 부르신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순종하였고 그들의 진가가 드러납니다. 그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이었고 그들은 믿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여주는 아주 강력한 도구입니다. 그들은 기도했고 그리고 그 기도한 고백을 따라서 자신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을 그렇게 삶으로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극적인 구원을 경험하죠. 그렇게 기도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기도했기 때문에 드러나는 게 있습니다. 만약에 이들이 기도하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기도하지 않았다면 이 사람들은 영웅이 됐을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았는데 구원이 일어났다면 이 사람들은 영웅이 되어서 추앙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하고 이 사람들이 움직였기 때문에 누가 영광을 받습니까? 하나님이 영광을 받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드러납니다. 그리고 이들의 믿음이 아주 아름답게 기억되죠. 만일 그들이 기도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감추어졌을 것입니다. 계속 무대 뒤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비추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에스더서는 이들이 기도했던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들의 구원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보게 하고 있습니다. 기도함으로 말미암아서 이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손 아래 이루어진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든 역사들이 그렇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 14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분명히 구원받을 것입니다. 그런데 믿지 않는 이들이 어떻게 주님을 부르겠습니까? 전파하는 사람 없이 어찌 그 소식을 듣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이 말씀에 이어서 이사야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 하나님을 드러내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아주 영광스럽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우리 삶의 자리에 두셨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와 같은 생각을 사도 바울은 또 어디서 적용하고 있냐면 고린도 교회에게서도 이 말씀, 이와 같은 생각을 그대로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를 보면 어떻게 고린도전서에 나타난 교회, 고린도후서에 나타난 교회가 비춰지고 있습니까?
아주 부끄러운 교회죠. 연약한 교회죠. 문제가 많은 교회죠. 그럼에도 사도 바울은 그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리스도의 편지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한편으로는 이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꾸짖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부름받은 주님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편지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기 편지라는 말이 그 앞에서 추천서라는 말과 연결이 되는데 사도가 자신의 사도권을 주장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추천을 받을 필요가 없다. 다른 사람들은 유명한 사람에게 추천서를 받아서 오고 우리로 따지면 아주 그럴듯한 이력서를 쫙 써서 사람들 앞에 가지고 가는데 나는 그런 게 필요가 없고 하나님께 부름을 받은 사람으로서 그것으로 너희들 앞에 선다라고 말을 하죠. 그리고서 거기에 하나를 더 덧붙여서 주님의 교회, 고린도 교회, 지금은 부끄러워 보일지 모르지만 복음을 듣게 하고 복음을 통해서 세웠던 그 고린도 교회가 나의 추천서다 이렇게 말합니다. 나의 추천서다 그렇게 말한 다음에 거기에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리스도의 추천서다, 그리스도의 편지다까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 번에 걸쳐서 고린도 교회를 더 격려하고 어떻게 보면 높이고 있죠. 그들이 바로 주님을 드러내는, 이 땅 가운데 주님을 보여주는 그리스도의 편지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게 부끄러운 교회임에도 여전히 주님의 교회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인정하면서 그리스도의 영으로 쓴, 성령으로 쓴 편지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러니 그리스도의 편지니 성령으로 쓰여진 편지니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처음부터 자신의 잘남이나 대단함으로 세워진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렇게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탁월함으로 그리스도를 드러내도록, 하나님을 드러내도록 부르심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 처음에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 어디서 구원을 받습니까? 죄인일 때 구원을 받죠. 부끄러울 때 구원을 받습니다. 연약할 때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도 연약한 상태 가운데서도 주님의 강함을 드러내는 역할을 주님의 교회가 맡고 있죠. 받을 것이 없지만 받은 사람들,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자신을 드러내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교회를 생각할 때 그리고 바라볼 때, 특히 이 땅에 눈에 보이는 주님의 교회를 바라볼 때 쉽게 욕하고 쉽게 폄하하고 쉽게 그것을 보잘것없게 여기고 우리 스스로 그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말씀을 깊이 새겨야 합니다. 주님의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아시면서도 부르셨기 때문에 고귀하며 그 가치가 대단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역할이 우리의 탁월함으로 주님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연약함이 있음에도 주님의 역사로 말미암아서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을 드러내는 것이 주님의 교회의 역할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의 교회는 그런 사람들이죠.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갈 때는 비슷하게 살아갑니다. 근데 어느 순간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엎드릴 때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이 드러나게 되고 주님의 이름이 드러나서 영광 돌려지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잘 모르지요. 모르드개가 기도할 때, 처음 기도할 때 에스더에게 압박을 할 때도 잘 몰랐을 것입니다. 어떻게 주님이 역사하실지 몰랐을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아주 신실하게 역사하셔서 그 사람들을 통해서 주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죠. 우리는 평소에 그것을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이것을 그때 특별한 날을 위해서만 준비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평소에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들을 통해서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상의 예배와 기도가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아까 앞에서 말씀을 할 때 기도를 하지 않으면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인지 아닌지 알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매주 모여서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이것이 없다면 우리 안에 일어나는 일들이 하나님의 역사인지 그냥 우리가 잘해서 어쩌다가 얻어 걸린 것인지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할 때, 특별히 어떤 특정한 주제를 가지고 기도할 때 우리는 알 수 있는 겁니다. 기도한 자는 아는 것입니다. 물 떠온 하인은 아는 것이죠. 그 역사에 직접 동참해서 발을 담궜던 사람은 아는 겁니다. 그 항아리에서 물을 떠온 사람은 아, 이게 분명 물이었는데 말씀을 따라서 순종해서 물이 포도주가 됐다는 것을 아는 것이죠. 기도를 한 사람은, 다른 사람은 우연이네, 정말 너 재수 좋다 이렇게 말을 하지만 우리는 이게 기도하여서 하나님께서 일으킨 역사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증거하는 것이죠. 아, 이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다. 이것을 우리는 증거하는 것입니다. 모르드개가, 에스더가, 그리고 그때 유다인들이 부림절을 통해서 역사 가운데 대대로 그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르드개와 에스더는, 그리고 페르시아 땅에 있던 유다인들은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붙잡는 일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냈습니다. 그분의 은혜의 역사를 체험하고 나타냈습니다. 주님의 교회는 매주일 모이는 예배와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을 그렇게 믿고 붙잡는 것을 통해서 주님의 역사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일상적으로 하는 신앙생활이 얼마나 중요하고 가치 있는 일인지 기억하며 이 주님의 역사에 동참하여서 하루하루 살아가는 우리 되기를 소원합니다.